하나님의 때에 이런 말씀으로 함께 말씀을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금 계속 살펴보고 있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생각하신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 전에 완벽하게 요셉은 뭘 했냐면 그 술 맡은 자의 꿈을 풀어주면서 당신이 잘 되거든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생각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 일이 잘 풀릴 줄 알았는데 어떻게 했다고요? 완전히 까먹었습니다. 그리고 만 2년이 지난 후에 바로가 꿈을 꾸었습니다. 그리고 그 꿈을 아무도 해석할 수 없게 되니까 그때서야 비로소 술 맡은 관원장이 생각이 나서 요셉을 부르게 되죠. 요셉은 들으면서 이것은 나의 능력을 초월하는 일이지만 하나님이 이야기하실 겁니다. 그 꿈의 의미를 풀어주실 겁니다. 라고 이 꿈을 해석하는 일은 God's business라 그랬죠. 하나님의 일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바로 꿈을 들으니까 두 가지 꿈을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행하려고 작정하셨으니까 행하실 테니까 바로께서는 지혜롭고 총명한 자를 선택하십시오. 첫 번째. 두 번째, 땅의 5분의 1의 곡물을 거두어서 저장하십시오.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을 세우고 그 밑에 관리들을 임명하는 일이 필요하고 그것을 7년 동안의 풍년을 저장하는 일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제의를 한 거예요. 자, 오늘 37절 말씀에 바로의 그 모든 신하가, 바로와 그 모든 신하가 이 요셉의 서제스천, 요셉의 제의한 거를 굉장히 좋게 받아들였단 말이에요. 자, 생각해 보세요. 꿈의 의미가 뭔지를 모릅니다. 아무튼 고민이 되는 거예요. 두 번 꿨는데 흉측한 것들이 나왔죠. 근데 그 흉측함을 이해하지 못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될까? 뭘까? 하고 있는데 요셉이 나타나서 꿈의 해석뿐만 아니라 그 꿈이 뭘 의미하는지 7년 풍년과 7년 흉년이 있는데 이 7년 흉년은 7년의 풍년을 다 잊어버릴 만큼 극심한 것이, 극심한 famine이 오게 되는데 이때는 준비하지 않으면 나라가 망합니다. 사람을 세워야 됩니다. 관리들이 임명해야 됩니다. 그리고 창고를 지어야 되고 곡식을 저장해야 됩니다. 라고 얘기했더니 아무 준비가 안 돼 있는 바로와 그 신하들인데 답을 다 가지고 있는 사람이 온 거예요. 어떻게 했습니까? 그래? 야, 하나님이 너한테 보이셨다면 네가 적격자다. 너처럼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우리가 찾을 수 없고, 그리고 네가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다. 하나님이 보여주셨으니까 네가 감당해라. 그래서 바로가 요셉에게 너는 내 집을 다스려라. 나만 네 위에 있고 나머지는 다 네 밑에 있을 거야. 네 명령 없이는 수족을 놀릴 자가 없어. 그러니까 내가 너로 애굽 온 전국을 다스리게 할 테니까 네가 내 나라를 다스려라 라고 맡겨주셨어요. 그래서 한순간에 요셉은 저기 감옥에 갇혀있던 죄수의 신분에서 전국의 바로 다음으로 가는, 말하자면 나라의 둘째 서열 2위가 된 거예요.
갑자기 여러분 엘리베이터를 타면 어떻게 되나요? 우리 여기 canada에 그 CN 타워 있잖아요. CN 타워 타면 1분 47초인가요? 1분 47초 만에 굉장히 100, 모르겠어요. 저는 숫자에 약해서 아무튼 끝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전망대까지. 그러니까 이때가 지금 요셉의 나이 30세 때거든요. 근데 37장에 요셉이 처음 소개될 때 그때 나이가 17세 소년입니다. 17세 소년으로 꿈을 꿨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이루어진 건 몇 살 때 이루어졌습니까? 30세 때 이루어졌습니다. 자, 30 빼기 17? 13년. 여러분, 13년이라는 시간은 요셉에게 있어서는 연단의 시간이었어요. 여러분, 요셉만 13년 연단의 시간이 있었을까요? 아브라함도 그랬습니다. 아브라함도 75세에 하나님이 호언장담했어요. 너 내가 아들 줄게. 너 내가 불러내는 대로 나와. 그래서 아들을 주신다면 오케이 라고 순종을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25년 동안 응답을 안 하셨어요. 근데 그 25년 동안 아브라함이 사건도 치지만 이스마엘 낳는 사건도 치고 뭐 기타 등등 하지만 그 25년 동안 히브리서는 말하기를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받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2년 전에 꿈을 풀어주고 다 해결된 것 같은데 완벽한 타이밍에 사람도 잘 만났고 다 된 것 같은데 하나님이 2년 동안 침묵을 하셨어요. 이때 내 상황이 풀렸으면 내 방법으로 해결할 일 많았다니까요. 어? 칼 하나 딱 품고 아버지 고향으로 가서 이놈의 새끼들 다 할 수 있었단 말이죠. 그런데 내가 생각한 그 타이밍보다도 하나님 2년 늦었어요. 근데 2년 만에 하나님은 죄수의 신분에서 총리의 신분으로 완전히 엘리베이터를 태우신 거죠. 베드로전서 5장 6절은 우리 가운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능하신 손을 믿는다면 우리가 조급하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가 안절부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우리를 잡고 있는 손이 하나님의 능하신 손이기 때문에. 개미가 여러분 여기에서 여기까지 가려면 방법은 기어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막 기어가는 것밖에 없어요.
기어서 엄청나게 먼 거리를 기어가는 방법밖에 없어요. 개미에게는 2차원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3차원적인 인간이 이렇게, 물론 인간도 2차원적이죠. 땅에 발을 떼서는 잘 살 수 없으니까. 근데 아무튼 인간도 비행기 같은 거 사용하잖아요. 그러니까 개미를 들어서 훅 옮기게 되면 개미에게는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개미는 여기에서 여기로 자기가 걸어가야만, 기어가야만 했던 그 먼 거리를 들어서 훅 옮기면 일순간에 옮겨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우리가 빈손으로 있는 것 같고 광야에 있는 것 같고 날은 다 저물어 가는 것 같고 나이는 차가죠. 기력은 쇠해지죠. 모아놓은 것도 없죠. 가진 것도 없죠. 여러분, 이때가 하나님의 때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방식으로, 오직 하나님의 때에, 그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방식으로 우리를 높여주신다는 거죠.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하는 거를 영어 성경으로는 at the right time, at the just right time, 바로 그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신다 약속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하나님을 신뢰하며 겸손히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요셉이 그렇게 바로왕 앞에 서서 30세 때 이제 애굽 온 땅을 순찰합니다. 순찰하는데 뭐 엄청난 거죠. 이제 7년 동안 거두는 것도 엄청나고, 그래서 각 이 마을마다 각 지역마다 지금 창고를 짓고 그 지역에서 얻은 거는 이쪽으로 모아들이는 거예요. 수를 셀 수 없을 만큼 곡물을 모아들였습니다. 그래서 7년 풍년이 끝나고 7년 흉년이 시작됐을 때 애굽은 다 흉년이에요. 그렇지만 창고로 거둬들인 저장한 곳에는 분명히 여러분 양식이 있었던 것이죠. 또 어떻습니까? 각국 백성들도 양식을 사려고 요셉에게 왔단 말이에요. 그렇죠? 각국 백성들도 왔는데 사실은 저는 이거 성경이 굉장히 잘 쓰여진 책이라고 봐요. 왜냐하면 41장을 마무리하면서 각국 백성도 양식이 없어서 기근 가운데 양식 사러 애굽에 왔단 말이에요. 근데 애굽에 올 때 애굽 사람들이 부르짖을 때 바로가 뭐라 그랬냐면, 야, 나한테 오지 말고 요셉한테 가. 요셉한테.
그래서 양식이 없는 사람은 요셉에게로 갔습니다. 자, 요셉에게로 갔어요. 근데 각국 나라 백성들도 양식이 없는 사람들은 요셉에게 갔습니다. 그 각국 백성 중에 그 형들이 있단 말이에요. 형들이 요셉에게로 인도되어 가는 거예요. 어쩌면 요셉은 바로의 꿈을 풀어주고 앞으로 닥친 7년 풍년과 7년 흉년이 어떤 걸 의미하는지 몰랐을 거예요. 그의 꿈과 연결, 그가 두 번 겹쳐 꾸었던 꿈과 연결된 거 몰랐을 겁니다. 그냥 하나님이 일을 행하시는구나 라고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전국을 조사하고 창고를 짓고 모아들이고 그리고 없을 때 나눠주는 일을 했어요. 그런데 그 가운데 자기의 가족들, 자기를 팔아버린 형제들도 있다는 것을 비로소 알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때를 만나든 하나님의 때를 만나지 못하든 사실 하나님의 계획이 어느 정도 진행되고 있는지, 하나님의 뜻하신 계획이 78% 된 건지 100% 된 건지 아니면 50% 된 건지 우리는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의 시간에 충성하고 있을 때에, 우리의 시간을 걸어가고 있을 때에 하나님은 사람을 보내시고 하나님은 사건을 보내시고 때로는 꿈을 보내시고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보내심으로써 하나님의 일을 성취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아직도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멈춰 계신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신 하나님입니다. 아멘. 자, 45절부터 보면 사실 이제 그 바로가 기분이 좋아서 요셉을 높입니다. 요셉을 높이는데 다양한 방법으로 높이죠. 자기 인장 반지를 빼서 요셉의 손가락에 끼워주죠. 세마포 옷을 입혀주죠. 금사슬을 목에 걸죠. 금테크, 조폭들 하는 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버금수레에 태우고 지나갈 때 모든 사람들 무릎 꿇어라 그래갖고 모든 사람을 다 무릎 꿇린단 말이에요. 그리고 애굽 전국의 총리로 다스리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 자기 꿈을 풀어주고 앞으로 닥칠 풍년과 흉년을 예비할 수 있게 너무 이 친구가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총각이니까 아내를 붙여줬습니다. 그래서 온의 제사장 보통 태양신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을 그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요셉이 13년간 철저하게 버려져서 철저하게 내동댕이 쳐져서 혼자서 그 모든 서러움, 그 모든 아픔들을 되뇌이면서 그것도 가장 낮은 신분, 노예의 신분, 노예보다 더 낮아진 죄수의 신분으로 그가 13년간을 지냈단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갑자기 높이실 뿐만 아니라 갑자기 사람을 보내주시는데 아스낫이라는 아내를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창세기 2장에 보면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고 잠드니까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일하실 때 우리가 액티브한 상태면 우리 의지로서 우리의 생각으로서 하나님을 거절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잠들게 하신다 또는 능력으로서 이렇게 넘어뜨리신다라는 것들은 우리를 inactive의 상태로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기 좋은 상태로 만드시는 거죠. 그냥 살아있는 아담 갈비뼈를 빼보세요. 그러면 하나님 손을 잡고 지금 하나님 뭐 하시는 거냐고, 응? 다시 끼워 넣으라고 막 그럴 거 아니겠어요? 자, 근데 그 갈비뼈를 가지고 하나님이 여자를 만드셨어요. 그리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셨습니다. 아담이 지나가는 모든 동물들을 보면서 다 그 본질에 맞게 이름을 다 지어줬습니다. 그런데 아담의 그 내적 깊은 곳에 자기와 같은 존재를 찾는 그 갈증이 숨겨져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 하와를 딱 끌어오시니까 아담이 at last, 마침내 내가 찾았다, 이런 탄성이 나온단 말이에요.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어떤 주석을 보니까 이 내 뼈 중에 가장 중요한 뼈요, 내 살 중에 가장 중요한 살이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신데 이쉬에게서 취하신즉 여자라 부리라, 이샤라라 부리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오늘 노래 중에 이쉬가 이샤에게, 이샤가 이쉬에게, 이쉬가 이샤에게 이런, 몰라요. 이쉬가 이샤에게, 이샤가 이쉬에게 이렇게 그런 노래도 있어요. 젊은 사람들이 참 좋아할 만한 노래인데 그거는 부르기에는 너무 힘들어서 믿음의 가정으로 바꿔 했습니다. 여러분, 처음 눈에 반하는, 그러니까 첫눈에 반한다, 뿅 간다, 이런 표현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자, 그렇게 하나님께서 첫눈에 뿅 가게 한 여인이 누구냐면, 내 살 중에 가장 중요한 살, 내 뼈 중에 가장 중요한 뼈, 하와였던 것이죠. 오늘 이렇게 좀 걷다가 오늘은 이렇게 바람도 불고 날도 흐렸습니다. 그래서 걷는데 왜 남자는 가을 탄다, 여자는 봄 탄다 이런 얘기 있잖아요. 사실 저는 대학 다닐 때 가을을 심하게 탔습니다. <laughs> 가을을 심하게 탔는데 왜 이런 어떤 추운 날, 점퍼를 입고 있는데도 추운 날 있잖아요. 그런 가을. 저는 제대하고 나서 거의 많은 시간을 그 추운 날 옆구리가 시리다고 하는 그 경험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96년 제가 91학번이고요. 그다음에 제 아내가 96학번인데 96년 제 아내 친구가 저랑 찬양팀 같은 팀이었기 때문에 항상 저한테 인사를 했어요. 근데 여름방학 끝나고 9월이 됐는데 제 아내가 눈에 들어오기 시작한 거예요. <gasps> 웃는 모습이 천사 같고 어느 날부터 내가 찾던 사람이다. 그래서 열심히 보다가 열심히 편지 넣다가 학기 말에 제가 작업을 해서 중간에 많은 사정이 있었지만 지금 같이 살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아내가 생긴다는 것 혹은 남편이 생긴다는 건 내 편이 생긴다는 거거든요. 예. 13년간 사무치는 아픔 속에 있던 요셉에게 드디어 내 편이 생긴 거예요. 내 감정을 이야기할 수 있고 내 생각을 이야기할 수 있고 내 꿈을 이야기할 수 있고 우리 용현 집사님도 저희한테 얘기할 때 누군가가 남편을 소개해 줄 때 나야 고맙지 이렇게 표현했던 거 기억합니다. <laughs> 내 편이 생긴 거거든요. 하나님이 내 평생 함께 살아갈 내 편을 주셔서 요셉의 마음을 위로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요셉과 아스낫 사이에 두 아들이 태어나는데 그 아들들의 이름이 그렇습니다. 첫 번째 므낫세예요. 므낫세라는 이름의 뜻은 causing to forget. 하나님이 나로 잃어버리게 하셨다. 잊어버리게 하셨다. 뭘 잊어버렸냐면 all my troubles and everyone in my father's family. 내 모든 그동안의 내 모든 고통과 그리고 내 아버지 집의 그 형제들. 내가 아버지가 사무치게 그립고 어머니가 사무치게 그립고 그리고 형제들이 정말 너무너무 미웠고 증오의 대상이었던 그 모든 고통과 아픔들을 잊게 하셨어요. 어떻게 함으로써? 가족을 주심으로써.
여러분, 가족은 고통을 잊을 만큼 행복한 곳인 줄 믿습니다. 시편 128편인가요? 제가 이거 적어놓고 정확하게 사이트를 안 했는데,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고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다. 이렇게 행복한 가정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요셉을 요셉되게 할 수 있었던 첫 번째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었고요. 두 번째, 13년간의 요셉의 눈물을 닦아주고 요셉을 견고하게 할 수 있었던 그 지탱하는 힘은 가족이에요. 여러분, 가족이 흔들리면 남자는 사역 못해요. 남자는 밖에서 하는 것이 이 일이 의미가 없습니다. 남편이 깨지면요, 아내들은 남편의 역할까지 다 해야 되는 것이죠. 쉬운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가족을 통해서 고통을 잊을 만큼의 행복을 선사하시는데, 우리 가족이 그런 믿음의 가정으로서 하나님이 행복하게 하는 아름다운 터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제 어떤 그 정경미라는 새롭게 하소서 그 간증을 봤어요. 그랬더니 막 재미나게 막 입담 좋게 막 풀어가다가 남편 얘기를 하다가 남편 윤영준 씨는 어때요? 그랬더니 <laughs> 이 좋은 때에 남편 얘기를 할까? 막 그러면서 한숨을 쉬더라고요. 자, 여러분, 그러면서 처음에는 자기가 먼저 반했어요. 자기가 먼저 반해서 쫓아다니다가 그냥 작업을 걸으니까 그냥 넘어가 주고 결혼을 했는데, 살다가 살다가 <laughs> 살다가 보면 마음에 안 드는 게 정말 많죠. 안 맞는 부분이 많죠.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가정을 주신 이유는 그 가정을 통해 치유하시는 거예요. 그 기억을 치유하시고 외로움을 치유하시고 아픔을 치유하시고, 시간이 지나면서 그 사이가 벌어지는 그 시간에도 우리가 하나님이 마치 아담에게 하와를 붙여두시, 하와를 아담에게 하나님이 소개해 주셨듯이 그 한 가정으로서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첫 번째 아들의 이름은 므낫세였고요. Causing to forget. 두 번째 아들의 이름은 에프라임, fruitful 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내가 수고한 땅이라는 걸 보니까 in this land of my grief, 내 슬픔의 땅에서, 내가 슬픔밖에 없었던 이 땅에서 하나님이 내 기억을 치료하시고 내 감정을 치료하시고 내 아픔을 치료하시더니 이제는 여기서 나를 번성하게 하셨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자녀는 하나님이 주시는 풍요입니다.
서정희 씨 아시죠? 서세원의 와이프였던, 근데 이 두 부부가 이제 스플릿 됐어요. 그런데 사실 이제 우리가 알기로는 너무 어려서부터 거의 뭐 납치되다시피 결혼을 해갖고 뭐 기타 등등 이런 폭력과 기타 등등의 이런 거에 노출돼 있었다. 우리는 이제 보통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뭐 부부간의 깊은 일이니까 우리는 잘 알지 못하지만 아무튼 서정희 씨가 나와서 간증하는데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는 이혼을 찬성하지 않는다는 거죠. 자기가 이혼을 했지만 그리고 그 사람을 위해서 자기가 평생 기도한 게 이 남편을 위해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믿음 안에서 잘 되길 나는 바란다. 그리고 이 사람 때문에 얻은 두 자녀로 인해, 이거는 이 사람이 아니면 내가 이 두 자녀를 만날 수 없었는데 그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선물이다. 그러니까 내가 이혼을 하지 않고 이 악물고 목숨 걸고 가정을 지키려고 했던 것은 바로 이 두 아이 때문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이 이 비록 깨졌지만 이 가정을 주신 이유는 내가 평생 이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셨고 또 이 사람으로 인해서 두 명의 자녀를 주셨는데 내가 그 어느 것과도 바꿀 수 없는 두 명의 자녀, 소중한 자녀를 내게 주셨다. 이렇게 감사하더라고요. 여러분, 에브라임은 fruitful, 풍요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 슬픔의 땅에서 아무도 내 편이 없었던 그 땅에서 와이프를 주시고 첫째 아들을 주셔서 기억을 치료하시고 아픔을 치료하시고 그리고 둘째 아들을 통해서 그 땅에서 번성하게 하시면서 이제는 가족, 이제는 그 가족이 되어서 풍성하게 된 것이죠. 시편 127편 4절 5절 이렇게 말합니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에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 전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자, 여러분, 땡겨서 쏘는 거예요. 화살이 많을수록 좋은 거죠. 그러니까 자녀가 많을수록 좋은 거예요. 여러분, 저는 넷밖에 안 됩니다. 근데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풍요가 자녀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 편인 남편이나 아내를 주시죠. 가족을 주셔서 고통을 잊을 만큼의 행복을 주시죠. 그리고 그 가족을 통해 풍요함을 주시게 되는 겁니다. 사실 저희 아버지가 북한에서 6.25 때 참전하시면서 넘어오셨어요. 그래서 아버지는 북한에 있는 모든 가족들을 두고 오셨습니다. 명절 때가 되면요, 그렇게 쓸쓸할 수가 없었어요. 우리가 믿음의 가정이니까 늘 아버지가 좋아하시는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하고 예배를 드리고 갈 데도 없고 할 일도 없고, 그러니까 명절이 그렇게 쓸쓸하고 외로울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새 저희 형이 장가 가게 되고 누님이, 작은 형이, 제가 어느새 둘둘둘둘 다 낳았더니 저는 넷까지 낳게 되고요. 어느새 집에 모이면 시끌벅적 시끌벅적하게 된 거예요. 저는 늘 그 명절 때가 되면 너무 외로운 명절 분위기도 안 나고 그냥 끝나버리는 그게 너무 아쉬웠는데 어느 순간인가 하나님이 풍요롭게 하시는 그것들을 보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물론 이 모든 것들이 누구에게나 쉽게 또는 자연스럽게 주어지는 건 하나님의 선물이고 하나님이 때로는 어떤 목적이 있어서 홀드하실 때도 있고, 사실 제가 참 존경하는 목사님은요, 그분들은 아직 자녀가 없으세요. 목회를 하시는데, 그래서 이분들은 청년들을 중심으로 사역을 하시는데, 저도 그렇고 제 아내도 그렇고 그 교회에서 결혼 예배학교를 통해서 이제 결혼에 골인하고, 저희도 그래서 청년 사역을 하고 결혼 예배학교를 꼭 해서 청년들을 시집 보냈는데, 장가 보냈는데, 그분들은 자녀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청년 사역을 하면서 수많은 영적 자녀들을 갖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육신의 자녀를 주실 수도 있고 영적인 자녀를 주실 수도 있고, 하나님은 그 가족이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의 아픔을 치료하시고 우리의 생각을 치료하시고 우리의 외로움을 치료하시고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함께하심으로, 그 가족이 함께함으로 하나님께서 요셉이 애굽에서 일할 수 있는 근거가 되고 터전이 되어주시는 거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때가 있어요. 어떤 때는 내가 완벽하게 나는 충분히 기도했고 하나님이 사인을 주셨고 이제 사람도 제대로 만났고 다 된 것 같은데 2년이나 delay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시간 동안에 우리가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나님 떠나버리면 하나님이 일하실 타이밍에 근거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실 때까지 나는 신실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기다리게 되면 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높이시고 하나님이 붙이시고 하나님이 풍성케 하시고 하나님이 눈물도 닦아주시고 아픔도 치료하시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귀하게 써주시는 축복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축복의 시간까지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